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아름다운 고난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성도가 경험하게 되는 많은 신앙생활의 모습 중에는 고난이라고 하는 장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난은 또다시 서로 다른 의미로 구분이 되지요. 첫 번째, 신앙생활을 하다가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서 감당해야 하는 고난이 있습니다. 이 고난은 응당 내가 실책을 범한 이유 때문에 책임을 지고 짊어져야 하는 고난이기 때문에 많은 성도들이 대체로 잘 수용하고 견디는 고난이죠. 그런데 문제는 자신과는 전혀 직접적인 상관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으나 타인에 의한 고난을 내가 감당하거나 어떠한 상황에서 발생되어지는 고난을 내가 감당할 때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즉, 어떠한 실수나 잘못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나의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내가 감당해야 하는 고난입니다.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며칠 전 허리케인으로 인해서 남부의 수많은 도시들이 참으로 많은 수해를 입었습니다. 각자 나름대로 방비를 한다고 했지만 거대한 자연의 힘 앞에서는 어찌할 도리가 없었죠. 그런데 이때 많은 남부의 교회들이 전통적인 건축 자체가 이러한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처음 오래전에 지어진 교회들이 많아서 이러한 상황이 발생하면 대부분 침수 피해를 입게 되고 여러 가지 예상치 못한 파손으로 힘들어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저 역시 남부에서 목회를 했었던 경험이 있었기에 이런 일들을 여러 번 겪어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이러한 상황에서 다양하게 반응하는 성도들의 모습을 통해 그들의 믿음의 속살이 드러나는 것을 경험합니다. 누가 진짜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사람인지 확연하게 드러나는 계기가 되는 것이죠. 어, 보통 교회가 비 피해를 입게 되면 보험회사에 크레임을 걸어야 하는 행정적인 일들, 또 본당 여기저기가 침수되면서 펌프로 물을 빼내는 일들, 바닥 카펫을 다 뜯어내고 정리하는 일들, 전기 누전으로 인해서 전력 손실을 입어 교회 모든 음식들이 녹아내리고 그로 인해서 주방에는 썩는 냄새가 진동할 때 이러한 것들을 정리하고 치우는 일 등등 정말 예기치 않는 후속 조치가 시급하게 이루어져야 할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니 교회는 당연히 카톡방이라든지 아니면 메시지 전달방에 피해 상황을 공지하고 리더십은 물론 성도들에게도 할 수만 있다면 교회로 오셔서 힘이 되어 달라고 광고를 하죠. 이때 성도들은 저마다의 방식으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도량만큼 너무나도 정확하게 반응한다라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만약 여러분께 이런 안내 메시지가 전달된다면 과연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게 될런지 말입니다. 첫 번째 유형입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분들이죠. 그동안 쌓아왔던 큰 은혜를 입술로 다 까먹는 분들입니다. 참 인정하고 싶지는 않지만 의외로 많은 분들이 여기에 속한다고 합니다. 소식을 듣자마자 그들이 첫 번째 내뱉는 반응, 가장 손쉽게 내뱉는 반응은 바로 입으로 쏟아내는 불평과 원망입니다. 분명히 태풍이 온다고 했는데 왜 대비하지 못했나, 이런 원망들이죠. 아니, 담당자는 뭘 했나? 그러게 왜 미리부터 꼼꼼히 준비하지 못해서 우리가 이런 난리를 겪어야 하는가? 왜 우리가 헌금을 하는가? 이런 일을 대비하자. 그래서 우리가 하는 헌금하는 거 아닌가? 궁시렁 궁시렁 불평과 불만을 쏟아 놓습니다. 그리고는 저마다 각자의 나름대로의 이유로 현장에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가장 쉬운 반응이죠. 그런데 이런 모습 뒤에 진짜 모습은 교회에서 생기는 귀찮고 하기 싫은 일에는 별로 함께하고 싶지 않다라는 자기 본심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어떤 분들은 그렇게 불평하고 불만을 하더라도 어느새 손에 집기를 들고 자재를 어깨에 메고 교회를 찾습니다. 앞에 드린 분들보다는 훨씬 더 믿음이 좋은 분들이고 그래도 하나님을 향한 의리가 있는 분들이죠. 그런데 바라옵기는 어차피 와서 일하실 거 입으로 은혜를 까먹지 않았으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어떤 성도들인가? 만사를 제쳐두고 교회에 들어와서 적극적으로 감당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내 집보다 오히려 더 교회를 우선하면서 당장 눈에 보이는 피해 상황을 안타까워하지만 조금이라도 그 피해를 줄여보려고 적극적으로 일을 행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보통은 교회 중직들이나 리더십들이 이 자리를 차지하시죠. 하지만 그 중에서는 어떤 부서를 맡은 분들도 아니고 이제 교회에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일들을 감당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비가 계속 내리는 상황에서도 땀과 범벅이 되어 가면서도 한마디의 불평 없이 이 일 저 일을 감당하시는 분들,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내일 저분 출근하셔야 되는데, 분명히 내일 저분 비즈니스를 오픈하셔야 하는데 마치 오늘만 사는 사람처럼 최선을 다해서 침수를 막고 피해를 복구하는 데 노력을 다하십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우산을 받쳐들고 발을 동동 굴리면서 안타까워하다가 일하시는 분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비록 자신은 연령이 있어서 체력의 한계가 있어서 함께하지는 못하지만 응원하는 마음으로 커피를 준비하고 컵라면을 준비하시는 은퇴 장로님들 그리고 권사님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모습 너무나 아름답지 않습니까? 오늘 성경 이십 절에는 뭐라고 기록하고 있을까요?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것이 바로 아름다운 고난을 기꺼이 감당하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누구의 탓인가, 누구의 책임인가, 아름다운 고난을 감당하는 사람들에게는 옳고 그름이 더 이상 중요한 가치가 아닙니다. 이들에게는 사랑의 가치가 가장 선행되고 최우선시되는 너무나도 특별한 가치이기 때문이죠. 이런 모습을 지켜보는 목회자는 그날의 피해를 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임한 날이라 고백할 수밖에 없죠. 물론 경제적인 피해와 불편함은 감당해야겠지만 영적인 질서와 교회의 본질을 발견하는 시간이기에 가슴으로는 참 뜨겁게 감사함이 올라오고 기쁨이 벅차 올라옵니다. 평생 가슴에 새겨지는 진짜 성도의 모습을 직접 목도하고 누가 정말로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인지 세월질 기둥으로 확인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이죠. 이십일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렇습니다. 이 시대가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교회는 누구의 탓을 하는 교회도 아니고 잘잘못을 가리고 정죄하는 교회도 아닙니다. 나의 탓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그 책임을 감당하면서 그 고난을 기쁨으로 여기고 고백하는 하나님께서 아름답다라고 말씀하시는 고난의 주인공이 되는 교회가 바로 이 어두운 세상을 빛으로 인도하는 교회죠. 그래서 이십오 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성도는 우리의 영혼의 목자 되시고 감독 되시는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무엇이 참된 길이고 무엇이 분명한 하나님의 뜻인지를 깨닫고 그 모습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주시는 자처하고 기꺼이 아름다운 고난에 동참할 수 있는 성도의 삶인 것이죠. 오늘도 아름다운 고난을 기뻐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하루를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